네, 오늘은 어, 생리대 음, 종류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어떤 어, 후아 생리대 브랜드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 다섯 가지 어, 어떤 기능이라든지 어떤 소재를 가지고 만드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아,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어떤 종류의 생리대가 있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순면 커버 생리대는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있고요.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으로 만든 커버입니다. 어, 일 번 각주 내용이 어떤 거냐면 어, 날개 부분 제외다. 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여리고 민감한 피부를 편안하게 감싸주고요. 사중 코어 흡수 시스템과 요 삼백육십 도 샘 방지선으로 어, 활동이 많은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교한 모눈 패턴과 엠보싱 홀로 보송보송 쾌적함이 오래 지속된다고 하는데요. 각각 이 시스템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면 사중 코어 흡수 시스템이 뭐냐면 포면, 표면에 이 그 흡수층이 피부에 닿는 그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에 혈액을 빠르게 안쪽으로 전달을 해서 축축함을 줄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분산층이 또 있습니다. 흡수된 혈액을 옆으로 퍼지게 해서 한 곳에 몰리지 않도록 하는 것인데요. 어, 그래서 생리대를 사용을 하셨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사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굉장히 넓은 부분에 어, 뭔가 생리혈이 묻어있다라는 느낌이, 느낌을 줄 때가 있어서 조금 의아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어, 아무래도 빨리 옆으로 퍼지게 하는 요 분산층이 있기 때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고분자 흡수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혈액을 이 절, 젤 형태로 고정을 해서 역류를 또 방지하기도 하고 방수층 겸 흡수층 아래로 새지 않는 이런 않도록 막으면서도 여분의 수준, 수분을 잡아주는 요런 네 가지 사중 코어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흡수층과 기능이 결합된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삼백육십 도 샘 방지선 요곳은 보통 일반 생리대는 측면 있지 않습니까? 양 옆에만 샘 방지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방지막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 후아 생리대 같은 경우에는 앞뒤, 옆 전체를 감싸도록 입체적으로 이 방지샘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패턴이 모는 패턴으로 되어 있으면 혈액을 빠르게 흡수층으로 유도를 할 수가 있고 또 고르고 빠르게 흡수하는 것을 도와주고 뭐 분산하는 기능도 있다고 하고 또 피부 밀착력도 향상이 된다고 합니다. 또 요 엠보싱 홀 같은 경우에는요. 이 엠보싱이라는 단어는 여기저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표면을, 표면을 울퉁불퉁하게 좀 도드라지게 만드는 가공을 엠보싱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 이 홀, 그러니까 작은 구멍 형태의 입체 구조가 결합이 된 상태가 엠보싱 홀 상태인데요. 어, 역시 빠르게 흡수가 가능하고 표면 건조도 빠르게 되고 또 혈액이 너무 번지는 것도 최소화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빠르게 흡수하고 좀 분산시키고 이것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게 순면 커버 생리대겠고요. 저희 생리대가 서른여섯 개에 만 천이백 원, 서른여섯 개에, 아, 소형 같은 경우에는 만 천이백 원, 중형은 서른여섯 개에 만 이천사백 원, 대형은 서른두 개에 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어, 이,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소형, 소형, 중형, 어, 소형 기준으로 패드 여섯 개에 만 천이백 원이라면 개당 가격이 삼백 원, 네, 삼백십일 원인데 어쨌든 삼백 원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다른 제품들 봤을 때는, 음, 유기농 생리대와 비교를 해봐야 아, 가, 그래야 이제 같은 선상에. 그리고 유기농이라고도 하긴 하지만 지난 어, 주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기존 시판 유기농 생리대는 그 천연 펄프 요 순면 커버가 흡수층만 순면 커버인 면 어, 유기농이라고 하고 아, 아, 그, 그 표면에 닿는 닿는 부분만 이제 생- 유기농이면 유기농 생리대라고 하고 흡수층에는 다른 합성 소재를 이용을 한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이 후아 생리대는 표면에 닿는 부분뿐만 아니라 흡수층까지 모두 자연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같이 비교하기가 조금 어, 이것도 좀 어, 문제가 있긴 한데 어쨌든 유기농 생리대와 비교를 해보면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소형이 열여덟 피스로 이렇게 나옵니다. 열여덟 개가 한 묶음이고요.
어, 다른 것 봤을 때 보통 유기농 생리대는 열두 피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서른여섯 개 묶음이 애초에 굉장히 많은 묶음이고 가격 비교를 했을 때 어, 비싼 거는 일반적으로는 삼백삼십일 원 혹은 사백칠십사 원까지도 가는 거, 가는 게 있고요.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백팔십이 원입니다. 그래서 음, 저렴한데 그 이 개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따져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기술력과 어떤 유기농 커버라는 것, 이런 것들을 전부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생리대가 절대 비싸거나 하지 않은 음, 가격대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간 정도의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생리대 어, 세 개 살펴봤고 다음으로는 팬티라이너입니다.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으로 만든 커버로 여리고 민감한 피부를 편안하게 감싸주는 팬티라이너인데요. 어, 천연 펄프 함유 다중 시트층을 압축한 흡수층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생리대가 좀 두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팬티 라이너는 이게 전부 압축이 되어 있고요. 이 압축된 흡수층이 분비물을 쏙쏙 흡수해 줍니다. 그리고 팬티 라이너 치고 굉장히 길더라고요. 십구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입니다. 그리고 넉넉한 커브존으로 활동이 많은 날에도 뒤틀림이나 뭉침 없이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와, 이거 참 그렇죠. 팬티라이너는 뒤틀리기 너무 쉽잖아요. 근데 뒤틀림이나 뭉침 없이 이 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십구 센티미터의 어, 빅 팬티라이너겠다 말씀드리고요. 다음으로 오버나이트입니다. 백 퍼센트 유기농 이 순면으로 만든 커버로 이 마찬가지로 여리고 민감한 피부를 편안하게 감싸주는데요. 사중 코어 흡수 시스템에 사십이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입니다. 그리고 어, 샘 방지로 밤새 뒤척여도 편안하게 숙면할 수가 있고요. 여성의 인체 곡선에 맞춘 쓰리디 구조의 디자인 설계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를 합니다. 이 사중 코어 흡수 시스템은 무엇일까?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그 흡수 시스템 동일하게 이 생리대 여기에 들어간 흡수 시스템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고요. 어, 네, 굉장히 넉넉한 길이의 오버나이트가 이렇게 있다 말씀드리고 팬티형 오버나이트도 있습니다. 어, 요 팬티형 오버나이트는 그 속옷을 별도로 입지 않아도 되는 음, 진짜 요거를 하나를 입는 어, 오버나이트인데요. 어, soft fit wide band와 그냥 넓은 신축성이 좋은 그리고 또 신축성을 높인 힙 커버로 편안한 그러니까 엉덩이를 커버하는 부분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를 한다고 합니다. 요 삼중 샘 방지선과 다리 셔링으로 양이 많은 날에도 안심하고 숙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 삼중샘 방지선이란 어, 그 생리대에 일반적으로 있는 옆 방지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양옆만 이 방지를 하고 있는데 요것 외에 이 삼중샘 방지선이 어떤 것이냐 하면 후아의 삼중샘 방지선은 이 생리대 내부 방지선이 있다고 합니다. 흡수층 근처에 피가 넘치지 않도록 막아주는 내부 방지선, 그리고 옆 방지선, 이 날개 부분 음, 예, 높게 올라온 구조로 옆으로 흐르는 걸 맞아, 막아주는 옆 방지선, 그리고 외곽 가이드라고 합니다. 엉덩이 쪽까지 연결되는 입체적인 방지선입니다. 누워있을 때 뒤로 흐르는 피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제가 학생 때 요걸 알았더라면 예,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앞, 옆, 뒤를 모두 막는 다중구조라기 때, 다중구조라서 밖으로 새는 것을 진짜 원천 방지하고 있다. 아주 그냥 차단을 빡빡빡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심하고 숙면할 수 있는 이 팬티형 오버나이트까지 살펴봤고 내일 어, 액티브 패드부터 클렌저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